여러분, 혹시 법정 드라마 보면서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나도 저기 배심원석에 앉을 수 있을까? 하고요. 오늘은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볼 겁니다. 우리나라 사법 시스템의 문을 활짝 열고 여러분이 배심원이 될 자격이 있는지 그 조건을 저랑 같이 하나씩 따져보시죠. 네, 아마 많은 분들이 한 번쯤은 궁금해 하셨을 거예요. 내가 배심원이 될 수 있을까? 자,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 답을 찾아 떠나는 여정, 그 첫 번째 관문부터 한번 통과해 볼까요? 우리 사법 시스템에는요, 배심원을 거르고 또 거르는 아주 촘촘한 필터들이 여러 단계로 존재합니다. 이제부터 우리가 그 필터를 하나씩 직접 통과해 볼 거예요. 과연 누가 이 모든 관문을 뚫고 최종 배심원석에 앉게 될지 한번 지켜보시죠. 자, 준비되셨나요? 첫 번째 관문입니다. 이건 배심원이 되기 위한 정말 가장 기본 중의 기본 자격인데요. 들으시면서 어, 나도 해당되나 하고 한번 체크해 보세요. 첫 번째 조건 아주 간단해요. 만 이십 세 이상 대한민국 국민이면 일단 오케이. 근데 예외가 있습니다. 혹시 파산 선고를 받고 아직 복권이 안 됐거나 금고 이상의 실형을 선고받고 그게 아직 오 년이 안 지났다. 그러면 아쉽지만 이 첫 단계에서부터 제외됩니다. 뭐랄까, 재판의 공정성을 위한 최소한의 안전장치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첫 번째 필터는요, 사실상 아주 거대한 그물 같은 거예요. 웬만한 시민들은 다 이 그물 안에 들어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인 선별이 시작되는 거죠.
자, 첫 번째 관문은 무사히 통과하셨나요? 그럼 이제 두 번째 필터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좀 흥미로운 기준이 나와요. 바로 여러분의 직업 때문에 배심원에서 탈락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아니, 직업이 뭐길래 배심원을 못한다는 걸까요? 좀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여기에는 정말 중요한 원칙이 숨어 있습니다. 법에서는 아예 못을 박아놨어요. 예를 들어 판사, 검사, 변호사 같은 법조인들. 당연히 안 되겠죠? 그리고 법원 공무원이나 경찰, 군인처럼 법 집행이랑 직접적으로 얽혀있는 직업들도 배심원이 될 수 없습니다. 왜냐? 바로 공정성 때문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법을 너무 잘하는 전문가나 특정 직업 때문에 이미 어떤 선입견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 배심원이 되면 그게 과연 공정할까요? 이걸 원천적으로 막는 겁니다. 재판은 전문가의 지식이 아니라 평범한 시민들의 상식으로 판단해야 한다는 거죠. 정말 중요한 원칙이에요.
자, 직업 관문도 통과하셨다면 세 번째 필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당신이 어떤 사람이냐가 아니에요. 당신이 이 특정 사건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를 따지는 단계입니다.
앞에 두 단계를 다 통과했다고 해서 어, 이제 됐네 하고 안심하긴 아직 일러요. 이제부터는 내가 배심원으로 참여할 바로 그 사건과 나와의 관계, 이걸 아주 꼼꼼하게 들여다봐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개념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제척이랑 면제라는 거예요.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 제척은 그냥 무조건 아웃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피고인이나 피해자 가족이다. 그럼 공정한 판단이 어렵잖아요. 이런 경우엔 법에 따라 무조건 배심원이 될 수 없어요. 반면에 면제는 저 좀 빼주세요 하고 신청할 수 있는 거예요. 만 칠십 세가 넘으셨거나 배심원 참여 때문에 가게 문을 닫아야 하는 것처럼 생업에 정말 큰 문제가 생긴다. 이럴 때 본인이 요청해서 빠질 수 있는 거죠.
네, 바로 이 차이예요. 이걸 아는 게 핵심입니다. 제척은 재판의 공정성을 위한 강제 규칙이고 면제는 배심원 후보자의 사정을 봐주는 일종의 선택 옵션인 셈이죠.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 단계예요. 이 모든 까다로운 필터를 다 통과한 사람들. 그럼 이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법원은 대체 어떻게 최종 후보자를 뽑는 걸까요? 자, 상상해 보세요.
모든 자격 심사를 통과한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제 시스템은 이 중에서 누군가를 딱 집어서 배심원으로 나와주세요 하고 편지를 보내야 해요. 그 과정은 과연 어디서부터 시작될까요?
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국가주민등록 데이터베이스입니다. 법원이 행정안전부에서 대한민국 국민 전체의 주민등록 정보를 싹 받아서요. 이걸로 어마어마하게 큰 배심원 후보자 명단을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정말, 정말 중요한 원칙이 적용됩니다. 바로 무작위, 즉 랜덤 추출이라는 거죠. 그 어떤 의도나 편견도 들어갈 수 없게 컴퓨터가 그냥 완전히 랜덤으로 후보자들을 뽑는 겁니다. 이게 바로 공정하고 대표성 있는 배심원단을 만드는 가장 핵심적인 절차라고 할 수 있죠.
만약 이 모든 과정을 거쳐서 여러분의 이름이 딱 뽑혔다? 그럼 드디어 법원에서 공식 출석 요구서를 받게 되시는 겁니다. 축하합니다. 당신은 이제 예비 배심원이 되신 거예요.
그런데 말이죠. 이게 끝이 아닙니다. 후보자 명단이 정해졌다는 건요. 사실 이제부터 진짜 흥미진진한 게임이 시작된다는 신호일 뿐이에요.
이렇게 무작위로 뽑힌 후보자들을 앞에 딱 앉혀놓고 이제 검사와 변호사가 자기 편에 유리한 배심원을 골라내기 위한 아주 치열한 심리전을 벌이게 되는데요. 그 이야기는 저희 다음 편에서 더 자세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